이제 면접이 시작이 되는데 체력훈련 끝나면 아홉 시 십 분밖에 안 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면접을 오전에 한 분과 오후에 한 분과 이렇게 실시를 해요. 그래서 오후에 늦게까지 공사에 남아있는 게 아니라 뭐 오후에 면접 끝나고 나면 뭐 빠르게 뭐 세 시 이전에 다 귀가를 하게 된다. 자, 아홉 시 반에 기숙사 복귀하고 나면 이때 삼, 사십 분 정도 시간을 준대. 짐도 싸고 면접 복장도 갈아입고 할 수 있는. 그래서 이때 이후에는 기숙사에 들어갈 일이 없으니까 짐 싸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아침에 오전에 일찍 일어나면 짐을 미리 좀 싸두는 게 좋겠다, 이렇게 조언을 한 거래. 선배의 얘기에 따르면. 자, 그래서 기숙사 들어갈 일 없으니까 이때 기숙사에서 깨끗이 자기 물건 챙겨서 나올 수 있게끔 짐 잘 싸고 잘 씻고 옷 잘 챙겨 입고 나와라. 자, 사관학교 면접 볼 때 교복 입으면 안 되는 거 알죠? 교복 입고 와서 저 교복 입고 시험 보면 안 돼요, 이런 친구가 있었대. 안타깝게도. 그렇죠? 그럼 그러면 안 됩니다. 자기 학교가 뭔지 자기의 어떤 인적사항이 드러날 수 있는 것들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교복 불가합니다. 자, 버스 타고 열 시 십 분에 면접장으로 이동한대. 그래서 열 시 십 분에서 열 시 반 사이에 이제 어, 일 분과 면접이 시작이 됩니다. 자, 면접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 A조, B조 한 스물다섯 명에서 서른 명 사이가 남아있을 거거든요. 아마도 한 스물다섯 명 정도가 있겠죠. 탈락한 친구들 제외하고 나면. 얘를 이 개 조로 나눠서 오전에 A조는 오전에 일 분과, 오후에 이 분과, B조는 오전에 이 분과, 오후에 일 분과, 이런 식으로 크로스오버해서 어, 면접을 실시를 한답니다. 오전에 하나, 오후에 하나. 자, 우리 선배들의 전언을 보면, 자, 이 개의 분과로 실시를 하되 면접관의 수가 많아. 다른 데들은 한 세 명, 적으면 두 명이지만 평균적으로 세 명 정도가 한 분과의 면접관이 앉아있거든요. 육사든 뭐 간사든. 근데 어, 공사는 한 분과에 여섯 명의 면접관이 앉아있으면서 두루두루 두루두루 질문을 다 한두 개씩 한대. 그러니까 면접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 있겠죠. 다른 데보다. 왜 두 분과밖에, 두 분과밖에 없으니까. 게다가 면접이 어떤 추세다? 공사 강화되는 추세다. 면접에 점수를 많이 줬다. 그렇다는 얘기는 면접으로 검증하고 싶은 요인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허투루 그냥 대충 하고 내보내지 않아요. 질문의 숫자가 꽤나 된다. 물론 굉장히 단답형인 질문들도 있어. 어? 너 재수했어? 이렇게 물어본대. 네, 재수했습니다. 이렇게 끝나는 질문도 있어. 거기 꼬리 질문이 이어서 나오겠지만. 그런 것까지 따져봤을 때 한 두 질문씩이니까 큰 질문, 길게 대답해야 되는 질문은 한 네다섯 개 정도, 한 네 개 정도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거기에 맞물리는 꼬리 질문이 꽤나 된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무슨 얘기냐? 무슨 얘기냐? 고정된 질문은 몇 개 안 돼.
뭐 가령 이 분과 같은 경우에 지원 동기 이런 거 무조건 고정 질문이겠지. 그쵸? 근데 그런 거보다도 어, 자기가 대답한 거에서 연이어 나오는 질문들, 혹은 자기 지원 동기서나 학생부에서 하나 대답을 하고 거기서 연이어 나오는 질문이 많다. 흐름이 중요하다. 선배들이 이거를 엄청 강조합니다. 내 말에서 맞물려서 들어오는 어, 면접이 많다. 즉 면접을 관리하는 건 나 자신이다. 내 워딩 조심하면서 답안을 잘 만들어야겠다. 마이너스가 되지 않도록, 마이너스를 물고 들어오지 않도록, 이게 공사 면접의 핵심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육 대 일에 만만치 않다. 한두 질문씩 많이 한다. 고정된 질문이 아니라 연이은 질문이다. 흐름이 중요하다. 자, 그냥 또 특징적인 건 작년에 강조한 건 뭐냐? 사관학교 와서 너 잘 적응할 수 있겠어? 이 질문이 많아졌어. 진성 지원자를 뽑고자 하는 거에 있어서 얼마나 공사가 어, 신경을 쓰는지가 드러나는 질문이죠. 가령 뭐 이런 거 많이 물어봤대. 어, 사관학교는 기수제인 거 알아? 기수제가 뭔지 알아? 네, 기수제는 이렇게 기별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상하관계인데 너 적응할 수 있겠어? 이런 식의 질문들을 많이 했다. 많이 뒤인 거죠. 사실은 중간에 나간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관련, 사관학교 적응 잘할 수 있겠니? 끝까지 나올 수 있겠니? 너 진성이니? 이런 것들이 질문이 나왔을 때 답변들을 하나 꼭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많이 나왔던 질문이다. 자, 이것도 좀 재밌는 이제 전언인데, 면접 대기 기간 중에 영화를 틀어준대. 그래서 명량, 작년에 명량이랑 인천상륙작전을 틀어줬는데 이게 너무 꿀잼이라는 거지. 그래서 자기 면접 준비해야 되는데 면접 준비 자료 보다가 명량 아 보면서 시간 날렸다. 그러니까 자기가 준비할 게 많다라고 하면 돌아앉아라. 보지 말고 돌아앉아서 영화 보지 말고. 또 특히나 군 관련 영화들을 틀어주니까 여러분들 군에 관심 많으니까 그거 볼 때 침 흘리고 본다는 거지. 그러지 말고 면접 준비가 더 해야 된다면 그거 신경 쓰지 않도록 조심해라. 요런 전언을 전했습니다, 선배들이. 자, 면접 그러하고, 자, 면접에 들어가는 요인들을 마지막으로 좀 살펴볼게요. 자, 면접의 불합, 불합격 기준이 신설되었고, 작년에, 올해, 작년부터 있었고, 불합격 기준은 뭐냐? 전체 만점 중에서 육십 퍼센트 미만 취득 시 사백오십 점 만점에 이백칠십 점 미만, 혹은 교장 추천에서 육백오십 점 만점에 삼백구십 점 미만인 친구들은 그냥 탈락이다. 이걸로 탈락한 친구가 작년에 많다는 거야. 그 평가관리실의 얘기에 의하면, 평가관리실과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우리 면접으로 탈락하신 게 많다라고 직접 말씀을 하셨거든요. 올해도 그런 추세가 이어질 것이다. 공사 면접 반드시 어, 충분히 준비해라.
자, 몇 가지 분야가 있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공사 가서 실제로 하는 거. 자, 인성검사 한다 그랬죠? 엠엠피아이 투, 엔이오, 문장완성검사. 이 이외에 일 분과에서는 품성, 가치관, 책임관, 국가안보관, 즉 가치관을 평가하는 부분이고, 이 분과에서는 지원동기, 학교생활, 자기소개서, 즉 어, 학생의 생활, 특히나 학교생활을 중심으로 평가하는 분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원동기서에 썼던 워딩들에 대한 질문이 이 분과에서 나오고, 자기소개서에 썼던 질문에 대한 워딩들에 대한 질문이 나와요. 실제로 어, 너 성적이 계속 떨어졌네? 혹은 어, 성적이 좋았는데 삼 학년 이 학기 왜 망쳤어? 이런 질문들이 나왔대. 지원동기서에 너 뭐, 뭐가 군 장교로서 뭐가 중요하다고 썼네? 어, 그건 왜 그렇지? 이런 질문들이 나오더라. 그 다음에는 꼬리꼬리 물어서 계속 질문. 그렇죠? 지원동기는 반드시 나오는 질문이고, 자기 학생부와 자기소개서 잘 준비해 나가라. 품성 가치관 관련해서는 뭐 리더십 활동한 거 뭐 있냐 이런 것들도 물어봤대. 그러니까 좀 겹치죠. 문항들이 좀 겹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차피 그 무슨 대답했는지가 서로 간에 공유되지는 않는 것 같으니까 사실 리더십 활동 준비해 놓은 거 여기서 대답할 수도 있고 여기서 대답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어, 케바케에 따라서 국가안이나 안보간에 좀 심도 있는 질문들이 들어오기도 한데, 자기가 그런 거를 어떤 학생부에 쓰기도 하고 자기소개서에 쓰기도 했을 테니까, 혹은 얘기 나오다가 그런 뉘앙스가 있는 얘기가 나오면 어, 너 그것도 알아? 이렇게 문제가 들어오기도 한대요. 그러니까 그런 제반 여건들에 대해서 면접을 이끌어가는 거, 공사 면접을 이끌어가는 건 나다. 나의 워딩들이 뒤쪽에 나한테 오히려 칼이 되어 돌아올 수도 있고, 혹은 어, 어떤 좋은 점이 되어 돌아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명심하면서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흐름, 흐름 연습을 많이 해라. 그리고 스피치 연습 많이 해봐라. 이런 것들을 좀 참조로 드리고 싶어요. 자, 올해 에이아이는 참고 자료로만 활용되지만, 그쵸? 공사에서 면접의 점수를 엄청나게 높여놨다. 면접에서 과락이 되지 않도록, 혹은 좋은 점수를 맞아서 성적을 뒤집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한 한 시 반 내지 세 시 이전에 모든 과정이 마무리가 되는데, 그러고 나면 이제 귀가를 하고 어, 우선 선발 일정을 기다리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실제로 우리가 공사에 들어갔을 때 일곱 시에 들어가서 다음날 한 시 반, 두 시에 나오기까지 어떠한 과정으로 어떠한 프로세스로 어, 자기를 평가하게 되는지에 대한 선배들의 어, 복귀를 통한 전원들을, 전원을 좀 전달해 드렸고, 이상으로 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